은행들이 올해 일 분기에 과연 얼마나 벌었을까요? 사 대 금융지주 케이비국민 신한하나우리가 오조 원에 가까운 당기순이익을 올리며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장금리가 내림세를 보이는 가운데 은행들은 예금금리를 빠르게 낮추고 대출금리는 금융당국의 규제를 이유로 천천히 인하하면서 이자이익만 십조 육천억 원을 넘겼습니다. 실제로 사 대 금융지주의 일 분기 합산 순이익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육 점 팔 퍼센트 늘어난 사조 구천이백팔십구억 원에 달했습니다. 케이비금융은 일조 육천구백칠십삼억 원으로 육십이 점 구 퍼센트라는 가장 큰 성장폭을 보였고, 신한금융과 하나금융도 각각 십이 점 육 퍼센트, 구 점 일 퍼센트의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다만 우리금융은 희망퇴직금과 투자 확대 영향으로 순이익이 이십오 점 삼 퍼센트 줄었습니다. 지난해 은행권을 괴롭혔던 홍콩 이엘에스 손실 부담이 사라진 점과 수도권 집값 상승에 따른 대출 자산 증가가 실적 호조의 배경으로 꼽힙니다. 하지만 예대금리차 확대에 따른 이자 장사 논란과 함께 기준금리 추가 인하 시 이자이익 감소 우려도 제기됩니다.